차례는 두 번째 줄, 무안이비설신이 무색성향 미촉법 무안계내지 무의식계, 여기까지 이제 지난번에 했어요. 그 다음에 이어서 오늘은 무무명 영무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무노사 영무노사진, 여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상당히 어 아주 갖추려 가지고 간단하게 요약을 했지만도 내용은 상당히 긴 내용입니다. 여기서 무무명 영, 영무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무노사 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덕 이무소득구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근데 여기서 무무명, 무명도 없고 영무 무명진, 무명이 다한 것조차도 없어진 것, 없어진 것도 없어졌단 말이에요. 내지 무노사, 늙고 죽음조차도 없어진 것. 이건 말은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을 했지만도 내용은 엄청난 부처님의 교리를 여기에서 함축시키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십이연기법이라 그러는데, 어, 부처님께서 이제 설법을 하신 그 가운데 부처님이 깨달으신 것이 뭐냐? 연기법을 깨달았다. 연기법. 인연법을 깨달았다. 불교의 가장 중요한 믿음 가운데 네 가지 믿음인데, 불법성, 삼보와 인간을 믿으라. 인간 연기법을 믿어라. 연기법. 이것이 불법의 아주 큰 믿음 가운데 가장 기본적인 믿음입니다. 대승기신론은 삼보와 자성을 믿으라 그랬고, 열반경에서는 삼보와 연기법을 믿어라. 인과법을 믿어라. 인과를 믿지 않는 사람은 불자가 아니다. 이렇게 열반경에 부처님께서 열반 드실 때 마지막 유언으로 설하십니다. 근데 이것은 무슨 그 고대 힌두교 사상이다. 그러면 아주 그거는 불교를 잘못한 거예요. 잘못. 이건 인과법을 그 부처님께서 힌두교에서 얘기하는 인과법과 불교에서 하는 것은 말은 같아도 내용은 달라요.
달라. 힌두교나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은 자기가 고행을 하면은 그 고행의 대가로 다음에 천국 간다 그러는데, 그 불교는 그게 아니에요. 고행을 통해서 천국 가는 겁니다. 고행을 통해서 고행하다가 고행이 고통스러운데 그 고행의 결과가 어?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간다 그러면 그러면은 반드시 어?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 원인과 결과라는 것은 과학이지. 음? 그런데 이 삼법인 사성제 십이연기, 이것은 불교의 가장 기본적인 교리인데 이 반야심경에서는 이것을 부정하는 거예요. 이것을, 이것을 부정. 그러면 어찌 보면은 부처님의 근본 교리를 부정하는 근본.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그 교리 자체에 또 집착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집착해. 교리 자체에만 집착해야 매달려가 있으면 안 된다. 근데 그, 그러한 중생들에 대해서 이제 올바른 길로 반야공사상은 나가기 위해서 부정을 하는 것인데, 무안이비설신이 무색성향미촉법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 그 다음에 무무명 영 무명 무 무명진 내지 무노사. 이것은 이제 십이 연기를, 연기법을 체계적으로 쫙 우리가 탄생해서 벌써 왜 이 세상에서 태어나느냐, 인간이 번뇌가 일어나느냐, 왜 탄생해 태어나느냐, 태어나서 살다가 죽어서 어떻게 되느냐 하는 이 얘기를 이제 체계적으로 정리한 것이 십이연기법입니다. 어, 그래서 이 공의 세계에서는, 어, 반야 공의 세계에서는 무명도 없고 무명의 소멸, 무명의 소멸도 없으며 행, 식, 명색, 육식, 육입, 촉, 수, 애, 치, 유, 생 또 없고 늙고 죽음도 없고 늙고 죽음의 소멸도 없다. 이것은 이제 십이연기라는데 십이연기는 열두 가지 어, 연기설을 이제 체계적으로 한 건데, 무명, 왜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번뇌가 일어나느냐, 번뇌가 일어나느냐. 번뇌가 일어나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무명이라는 밝음이어서 어리, 어둡기 때문에 일어난, 어둡기 때문에. 어두, 어저께 티비를 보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초등, 고등학교까지 주에 따라서 진화론을 전혀 안 가르치고 창조론만 가르치는 학교들이 주가 있다는 거예요. 아예 주, 주 교육청에서 진화론을 못 가르치게 하는 그런 데가 있다. 이것은 기독교 사상에 어긋난다 해가지고. 그런데 이제 대학 가면 이제 창조론을 다 배우니까 진화론을 전혀 안 배운 학생들은 창, 대학 와서 진, 진화론을 배우면 아주 혼란스러워하고 이 세상이 다 하나님이 만들었는데 진화가 되었다니까 아주 혼란스러워하고 혼란스러워하고 거기에서 성적을 따라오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다. 그래서 티비에서 에스비에스인가 어디에서 그런 그 좌담을 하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불교에서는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겼느냐? 생겼느냐? 이 세상에 첫 생긴 것이 어떻게 생겼느냐? 그래서 이 세상이 첫 생긴 것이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은 무명에서부터 생겼다. 무명에서 생겼다. 무명이라는 것은 그 캄캄한 어둠 속에서, 캄캄한 어둠 속에서 홀연히, 홀연히 생겨, 홀연, 홀연히, 홀연히 생겼다. 그 홀연히 생긴 것이 이제 이것이 이제 시동이 돼가지고 이것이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있다가도, 가만 멍하게 있다가도 아주 오래전에 초등학교 다닐 때 다 잊어버리고 있던 생각이, 친구가 나를 괴롭혔던 생각이 홀연히 일어난다. 홀연히. 내가 이런, 그 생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그냥 툭 생각이. 또 어떤 생각도, 좋은 아이디어도 그냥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아이디어가 툭 떠오른다. 이것을 홀연이라 그래. 갑자기. 그러니까 불교에서는 이 천지 창조가 어떻게 됐냐? 이 천지 창조는 누가 만든 것이 아니고 저절로 생겼다. 저절로 생겼다. 홀연히 생겼다. 그런데 그것을 이제 무명이라고 그러죠. 과거에서부터 무한하게 계속되는 무지.
어리석음. 여기서 밝음이라는 것은, 명이라는 것은 지혜로움이에요. 어리석음에서부터 홀연히 생각이 일어난다. 그런다. 거기에서 이제 어떠냐. 그런 생각이 딱 일어나면은 그 생각이 일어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는 행동으로 옮긴다. 행동으로 옮긴다. 행동. 그것을 행위라 그래요. 무명에서 행, 과거에서 지은 무명에서 만들어진 선악의 행위가 이제 결정. 행위가. 여기서 에너지가 붙는단 말이에요. 에너지가. 어떤 빛이 딱 생겼으면 거기에서 그 에너지가 붙어가지고 그 에너지가 붙어서 자꾸 그쪽 방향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제 뭐냐. 이제 식이라는 것이 일어나. 식이라는 것이. 이제 생각이 거기에 붙어가지고 그 인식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 한 생각이 일어나, 한 생각. 이 한 생각이라는 것이 무서운 거예요. 한 생각. 한 생각이 일어나서 잘못된 한 생각을 가지게 되면은 좋은 일도 할 수 있지만 또 천하의 악한 일도 나쁜 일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냐, 네 번째는 명색이라는 것이 생겨요. 요 한 생각이 일어나서 이제 한 생각에 탁 일어나면은 이것이 이제 뭐냐, 탁태일념이다. 그런데 한 생각이 딱 일어나면 영가가 한 생각이 탁 일어나면은, 음? 일어나면은 그 영가가 이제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머니 뱃속으로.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면은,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가면은 그 아버지와 어머니의 어, 정자와 난자가 합치는 그 순간에 한 생각, 영가의 한 생각이 탁 들어가면은 거기에서 생명이 일어나요. 그 한 생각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생명이 탄생할 수 없는, 탄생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이 명색이라는, 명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정신이고, 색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가서 사람의 탄생 과정을 한번 생각해요. 탄생 과정을. 거기에서 몸과 마음이 생겨요. 몸과 마음. 몸과 마음이 생겨요. 그 다음에는 뭐냐? 다섯 번째는 육입이라는, 육입이라는 태중에서 여섯 가지의 그 안이비설신이. 그러니까 어, 눈, 귀, 코, 혀, 어, 몸뚱이, 그 다음에 마음, 이 여섯 가지가 이제 거기에서 어, 분열이 돼가지고 일어난다. 그것을 육입이라 그래요. 육입이. 이것은 그 십이연기는 인간의 탄생의 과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탄생의 과정. 그래서 여섯 가지 육입이 생겨서 거기에서 태중에서 이제 몇 개월이 지나면은 거기에서 어, 눈도 생기고 귀도 생기고 코도 생기고 다 생기고, 부처님의 어, 그 경경인데 일주마다 칠 일마다 과정에 따라서 어, 생기는 과정을 그 탁태경인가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그 과정을 쭉 설명하는 게 있는데, 그 오늘날 산부인과 의사에 내 산부인과에 물어봤더니 그 과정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어. 내가 거기에 대한 논문을 어, 쓴 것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 보면은 어, 이제 다섯 번째는 눈도 생기고 귀도 생기고 코도 생기고 이게 다 생긴다. 생기면서 이 중에서 한 가지만 조금 잘못 생기더라도 이제 기형아가 되는 거예요. 다음에는 촉이라는 것은 뭐냐? 접촉, 접촉. 그 어떤 신경작용이랄까? 신경이 이제 구성된다 할까? 그 다음에 수라는 것은 감수자, 감각이, 감각이 또 생겨요. 감각이. 어. 그냥 뱃속에 있더라도 그 아기가, 어머니가 어떤 놀린다든지 하면 아기도 놀린단 말이에요. 놀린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애라는 것은 고통을 피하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근본적인 욕망. 음. 이, 이 세상의 모든 탄생이 기본이 뭐냐? 사랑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사랑 때문에. 이 세상에 생기는 것은 모든 기본이 인간이든 동물이든 모든 기본이 사랑으로 인해서 생깁니다. 사랑. 그래서 부처님은 사랑을 놓아버려라. 그 다음에 이제 되면은 이제 태어나게 되면은 음, 집착하고, 태어난 뒤에는 어, 이 세상에 태어, 그래서 일곱 가지 해서 이제 모든 그 인간이 다 형성돼서 이 세상에 태어난 되면은 이제 여덟 번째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아홉 번째는 이제 집착하게 돼요. 사랑하면 집착한다. 사랑하면. 사랑하면은 어, 어떤 사람이 자기 애인을 갖다가 살해를 했단 말이에요. 왜 살해했냐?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살해.
사랑하면 그 집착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스토킹이라는 게 뭡니까? 어? 상대하고 같이 사랑해야 되는데 지 혼자만 사랑하니까 맨 따라다니다가 그냥 어? 꼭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응? 사고를 일으킨다. 그 다음 열 번째는 자기가 집착을 하게 되면 가지려 하는 거야. 소유욕이 생겨요. 소유욕. 가지려. 거기에서 이제 인간의 그 생이라는 것은 태어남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살아가는 거. 삶. 삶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뭐가 생기네요? 병고가 생겨요. 살아가는데 우리는 어? 자기가 아무리 건강하다고 생각해도 사람 가운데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자기 몸 자기가 안다는 사람이 제일 어리석은 사람. 의사도 자기 몸 자기가 몰라요. 우리 몸뚱이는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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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조의 세포가 이루어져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세포 하나라도 딱 잘못되면 이것이 암이 되는 거예요. 세포 하나라도. 그런데 그것을 자기가 자기가 자기 몸 자기가 안다 그러고 정기검사 받지 않고 정기검진 받지 않고 하다가 나중에 큰일이 일어난다. 우리나라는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어? 대장내시경 받아라, 위내시경 받아라, 뭐 받아라 하고 어? 보험공단에서 연락이 와요. 그것도 무료로. 미국에서는 그거 한번 받으려면 돈이 엄청나게 들어서 못 받아요. 우리는 무료로 다 받도록 해주는데 그거 안 받아. 그거 안 받아가지고 나중에 병이 커가지고 이제 몸에 이상이 있다고 자기가 알 정도로 몸에 이상이 있다 그러면 그때는 그 병은 잡을 수가 없어. 사람이 굉장히 미련해요. 자기는 대단히 똑똑한 것 같아도 사람만큼 미련한 동물이 없어. 그런데 거기에서 우리가 음? 자기가 느끼지 못, 느끼기 전에 이미 자기 몸은 병 들어가지고 있는데 자기가 느꼈을 때는 이미 늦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기검진을 받는 거예요. 이게 이제 생이라는 것은 탄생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의 삶 자체가 이를 얘기합니다. 그 이제 늙고 병들어 이제 죽는단 말이에요. 노사, 늙어가지고 이제 죽는 거예요. 부처님이 출가한 근본 원인은 뭐냐? 생로병사 때문에 출가를 하셨어요. 생로병사 때문에 출가를 하셨는데 이제 생, 노, 병까지는 요즘 현대의학에서 해결하려고 무척 노력하는 거예요. 그런데 죽음이라는 것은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뭐 좀 오래 연장을 시킨다 하더라도 그 죽음은 인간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이 늙고 죽음, 이것조차도 없다 그랬단 말이에요. 이것조차도 없다. 그래서 이제 십이연기는 불교의 기본적인 교례. 무명, 행식, 명색, 육입, 촉, 수, 애, 취, 유, 생, 노사. 이것이 열두 가지다. 이것은 이제 거꾸로도 또 해요. 거꾸로도. 이제 스님들은 딱 수행을 하면서 십이연기를 이제 하나하나 반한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해서 이 어리석음이 무지가 생겼느냐. 무지에서부터 시작해서 내 행이 나오고, 음? 또 식이 나오고, 명색이 나오고, 육입이 나오고, 촉이 나오고, 수가 나오고, 애가 나오고, 취가 나오고, 유가, 유가 나오고, 생이 나오고, 노사가 나온다. 이것은 이제 거꾸로 하면 노사도 없고, 노사가 없으면 늙고 죽음이 없으면은 유가 없고, 유가 없으면 취가 없고, 취가 없으면 애가 없고, 수가 없고, 촉이 없고, 이렇게 거꾸로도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스님들은 수행할 때 이 열두 가지를 반복적으로 수행을 해요. 반복적으로. 이제 교리적으로 내가 다 설명을 하려면 하나, 하나 가지고 십이연기 가운데 무명 하나 가지고만 하더라도 사실 하나 끼는 설명해야 어, 돼. 어, 그런데 어, 그렇게 어려우니까 무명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무지다. 무지에서부터 어리석음에서부터 모든 것이 다 이 세상에 생긴다. 그 다음에 이제 고집멸도, 무지영무덕 이무소득고, 이 공안세계에서는 고통도 없고 고통의 원인, 원인도 없고 그 원인의 소멸도 없고 그 고통의 소멸에 이르는 수행 방법조차도 없다. 그러므로 이 공의 세계에서는 깨달음도 없고 깨달음을 얻을 것도 없고 깨달음을 얻지 못할 것도 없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영무노사진 무고집멸도 무지영무덕 이무소덕 고. 그러므로 보리살타는 반야바라밀을 의지해서 무가애 무가애 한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서 이제 사성제는 고집멸도, 어, 이 세상은 모든 것은 뭐냐? 고통, 고통. 고통에는 이제, 어, 생로병사 사고가 있고, 또 애별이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한다. 원정해고, 원수와는 만난다. 그거 듣고, 음? 얻으려고 하는데 얻어지지 않, 않, 않는단 말이야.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돈이 많이 벌리지가 않아. 그럼 그것도 고통이야. 그 다음에 오험성고. 오험성고라는 것은, 어? 몸이 너무나 이 치성하다. 치성하다는 것은 뭐냐? 몸이 너무 막 비대하다. 그냥. 어? 또 어떤 사람은 막 성욕이 너무 그냥 강해가지고 그냥 그걸 주체를 못하고, 어? 그러다가 보면 막, 어? 사고도 일으키고 뭐하고 그냥, 어? 그런다. 그런 그 에너지가 너무 강한 거. 너무 강한 거, 그것도 큰 병 중에 하나다. 병 중. 우리는 여기 뭐, 그래, 다들, 예, 날씬한 사람들만 사는데, 어, 내가 미국 가보니까요, 어, 백오십 킬로그램는 기본이고, 어? 이백 킬로그램가 넘어요. 그 전철 거기를 못 들어가는 거야. 그거 가지고. 어, 거기. 그러면은 그 몸을 움직이고 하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혼자서 제대로 눕지도 못하고, 제대로 앉지도 못하고, 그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저 미국 같은 데는 비만으로 인해서 생기는 사회적인 비용이 엄청납니다. 엄청. 이것, 아, 나는 오험성고라 해서 별로 그것을 실감을 못했는데, 어, 진짜 부처님께서 이 오험성고라는 것이 정말 고통스러운 고통 가운데 하나라는 것을, 어, 알았어요. 어, 그래서, 어, 우리 몸 관리 잘하는 것, 이것도 큰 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 그런 고통. 그 다음에 그 고통은 왜 생기느냐? 집착 때문이지. 집착. 집착. 모든 것은 내가 가지려고 하는데 가져지지 않았을 때 고통스럽다. 어?
그 네 번, 네 번째 도성제입니다. 팔정도를 닦아야 된다. 정견 바르게 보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어, 업을 가지고 바르게 생활하고 음, 바르게 정진하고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안정하는 이 여덟 가지를 닦으면은 멸성제 세 번째 열반에 든다. 그래서 이건 상당히 교리적으로 좀 어, 깊은 얘기라서 어, 이제 여러분들은 뭐 어, 공부를 많이 하셨으니까 아시겠지만 또 이제 초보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것이 이제 기본의 불교의 기본 교리다. 이 기본 교리를 반야심경에서는 딱 추려가지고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문호사, 영문호사진, 무고진멸도까지예요. 무고진멸도까지 오늘 얘기다. 여기에서 이제 멸도에서 이제 그 다음에 영무무, 여, 무지영무덕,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심무가의 무가의 무유공포. 그래 되면 이제 이것을 초월하게 되면은 공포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모든 것이 다 평온해 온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반야심경의 십이연기와 사성제를 중심으로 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이 자공덕 복업일체 아등여 중생 당생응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